안녕하세요. 본좌 스튜디오의 엠씨 보자입니다. 허경영의 저서 이십일 년 만에 무꼬찌 이후에 책이 하나 나왔습니다. 난세의 영웅 허경영을 아십니까? 허경영의 초일류국가 건설 지침서라고 돼 있죠. 자, 이거를 교보문고에서 사야지 베스트셀러에 집계가 된다고 합니다. 그래서 교보문고를 한번 검색을 해서 인터넷에서 사는 건 바로바로 실시간 집계가 되거든요. 자, 이렇게 들어갔습니다. 이거 닫기 누르고, 자, 이게 베스트라고 써있죠? 맨 왼쪽 위에서 두 번째 베스트를 누르면요, 모바일 실시간이라고 돼 있고 베스트셀러가 있습니다. 모바일 실시간이 뭔지 한번 눌러볼게요. 그러면은 여기 일 위부터 이 위, 삼 위 이렇게 쭉 있습니다. 여기 모바일 실시간에 들어가 있으려나요? 이건 전체를 다루는 거기 때문에. 어이구, 있습니다. 자, 십육 위, 모바일 실시간 십육 위에 지금 있고요. 그 다음에 어, 베스트셀러 눌러보겠습니다. 베스트셀러에서 국내 도서 중에 종합 분야가 있고, 어, 정치, 경제, 정치, 사회, 정치, 사회 쪽 일 위를 하고 있습니다. 지금 모바일 베스트셀러 인, 인터넷 일간입니다. 오늘 하루 구월 육일 하루 기준으로 <clears throat> 일 위를 하고 있습니다. 자, 대단합니다. 그럼 주간은 어떨까요? 주간은 예전에 이십 몇 위였는데, 아, 주간을 하고, 주간을 누르신 다음에 또 종합 분야에서 정치 사회 분야죠. 정치 사회 분야를 눌러보겠습니다. 옛날에 이십 몇 위를 했는데, 어이구, 이 위까지 올라왔습니다. 어제만 해도 사 단계가 올랐다. 어제가 육 위였나 봐요. 자, 베스트셀러 가는 거 이제 지금, 어, 아이고, 거의 얼마 안 남았어요. 자, 그러면은 이거를 종합 분야로 설정을 하고, 아, 일간에서 종합 분야를 한번 설치, 설정해 보겠습니다. 일간에서 종합 분야는 몇 위나 할까요? 한번 보겠습니다. 아이고, 그래도 이게 종합은 모든 분야의 책들이 다 있기 때문에 일 위를 하기가 쉽진 않아 보이는데요. 음, 이십 위까지도 안 들어가고 삼십일 위에 있어요. 와, 그래도 순위권에 있습니다. 크, 뭐, 뭐야, 잠깐만. 눈치 없는 돌쇠 뭐야. <laughs> 예. 어쨌든 이렇습니다. 자, 여러분들이 사는 게 한 명이 뭐 여러 권을 사가지고 다른 사람한테 선, 선물해주고 이런 것들은 뭐 안 들어간다고 합니다. 교보문고에 전화해서 물어보니까 아마도 각자가 다 사셔야 될 것 같고요. 차라리 이 책을 사게끔 여러분들이 많이 홍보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그런 얍삽이가 통할지 안 통할지 모르겠지만 그런 것들은 뭐 통해도 통한다고 얘기를 할 수가 없겠죠. 교보문고 측에서는 개개인이 사도록 권장을 할 겁니다. 어차피 배송비는 안 들고 하니까 어, 인터넷으로 사시면 직계가 빨리빨리 됩니다, 여러분들. 예. 허경영 총재님 알리는데 가장 쉬운 방법, 뭐 만 팔천 원짜리 책 한 권 사가지고 읽어보면 되는 거예요. 이거 책 한 번만 읽어봐라. 뭐 가위바위보 내기를 하든지 축구 점수 내기를 하든지 무조건 이겨가지고 이 허경영 책 한번 한번 읽어봐라. 이거 사봐라. 그리고 이 링크를 보내드리면 돼요. 링크 보내는 방법 어떻게 할까요? 자, 여기서 이 화살표 누르면 됩니다. 요 밑에 전체 보기로 보고 계시죠? 요 밑에 화살표 이거 누르시면은 바로 복사하는 란이 있죠. 이걸 해가지고 복사를 누르신 다음에 원하시는 카톡방에 가서 이제 붙여넣기를 하시면 되는 겁니다. 아시겠죠? 난세의 영웅 허경영을 아십니까? 이 책이 나왔는데요. 다들 애용해 주시면 좋겠고요. 실제 허경영 총재님보다 좀 통통하게 나왔어요. <laughs> 뽀샵을 해가지고 더 못생겨지게 나왔지만 뭔가 복스럽긴 합니다. 예. 배경이 이렇게 약간 짙은 고동색이고 뭔가 좀 카리스마는 있어 보입니다. 자, 이상 교보문고 베스트셀러 검색하는 방법 보여드렸습니다. 좌파 우파 답 없을 땐 허파입니다. 허파 여러분 사랑합니다. 뿅.